네네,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성우하이텍이요.
성우하이텍이고요.
네, 네네. 10,200원에 9%요.
10,200원에 9%요.
9%요. 네.
뭐 일단 종목이 괜찮아요. 일단 매수가는 그렇게까지 좋은 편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는 늘 말하지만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있는 거가 눈으로 봤으면 밑에 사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눈으로 봤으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당연히 밑에 사는 게 맞는 거잖아요.
네네. 네.
당연한 거죠. 이거는 뭐 이상한 거 아니죠? 밑에 산다고 해갖고 이상한 게 뭐가 있습니까?
네.
밑에 사야지 올라갈 때 돈 벌지. 맞잖아요.
네. 네.
밑에 사야 돈 버는 건데 시청자님 지금 10,000원대가 여기 위에 빨간 줄이에요. 그러니까 맞고 떨어지는 자리 사놨단 말이에요.
네.
올라가기만 하면 떨어져요, 거기는. 그러니까 거기 사가지고 물려있으니까 아, 이거는 뭐 굳이 저기 사가지고 고생할 필요가 있었나 생각이 드는 아쉬움이 남는 건데, 성우하이텍이라고 하는 이 기업이랑 그리고 요 아래쪽에서 생기고 있는 모양 빼고 밑으로 내려와서 올라갈 수 있는 눌림목이라는 것을 판단해 볼 때 사실 이 성우하이텍은 저는 좀 더 홀딩해도 괜찮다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자동차 관련주기도 하고 자동차 관련주들이 지금 현대차가 실적이 매우 좋다가 지금 약간 꺾여 있다라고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동차 부품주들은 지금 실적가 엄청나게 좋아져 있는 상태라서 지금 반도체 쪽의 테마가 끝나고 나면 자동차 부품 쪽이라던가 이런 쪽으로 눈이 한번 돌 것 같아요. 그때 저는 얘가 일시적으로 이렇게 튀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매수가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지만 수익을 내는데 어려울 것 같지는 않고 그냥 들고 가시면은 아마 11,000원 내지 12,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적당한 수익이죠. 10%에서 20% 정도 챙길 수 있다면 좋다고 생각하니까요. 그때쯤 내서 분할 매도해서 정리하시면 되고요. 저기쯤 왔을 때 거래량이라던가 뉴스에 따라서 더 갈 수 있는데 그건 그때 판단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판단해드릴 수 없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